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용성을 놓치지 않으면서 책상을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아이템들을 준비해봤어요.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액토의 레트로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. 따뜻한 바닐라 컬러에 하얀색 키캡이 예쁜 제품인데요. 이 상단의 버튼은 빨간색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작은 포인트가 되어주고 또 키캡이 높이가 있는데도 동글동글해서 더욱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서 이렇게 태블릿을 거치해서 사용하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음은 옐로우 컬러의 오렌지와 핑크 포인트가 들어간 계산기입니다. 키보드처럼 자판이 동글동글해서 무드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계산기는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아날로그 형식으로 사용하는 게 뭔가 좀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상에 올려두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작은 트레이를 이용해서 책상에 필요한 작은 소품들을 손 닿는 곳에 모아둘 수 있는데요. 저는 이 핫핑크 컬러의 트레이를 골라봤어요. 안경이나 시계, 립밤처럼 잃어버리기 쉬운 제품들을 보관하기 좋아요. 다음으로 책상에 꼭 필요한 게 바로 수납 바구니인데요. 접이식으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은 이 바구니 안에 키링이나 마우스 같은 필요한 물건들과 또 메모지도 같이 보관해뒀어요. 필요할 때는 꺼내 쓰고 다시 이렇게 넣어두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책상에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 선반을 이용해서 활용해 보았는데요. 간단하게 펼쳐서 사용하면 되는 투명 선반이에요. 선반 윗부분에 이렇게 물건을 올려 공간 활용을 할 수 있어요. 저는 심플한 화이트 컬러에 넘겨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달력과 레트로 감성의 귀여운 알람 시계를 함께 놓아봤습니다. 그리고 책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스탠드인데요. 지지대 부분이 있어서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손쉽게 높이 조절도 가능한 깔끔한 투명과 실버 조합의 북 스탠드입니다.
이렇게 책을 올려두고 고정한 상태로 사용하면 되는데요. 지지대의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책의 두께가 두꺼워도 잘 고정이 돼서 좋아요. 그리고 노트북을 올려놔도 잘 고정돼서 이렇게 스탠드를 고정해두고 사용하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노트북 하단을 지지대로 잘 고정시켜 둘게요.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바구니에 이제 물건들을 넣어놨었잖아요. 그것보다 좀 더 자주 사용하는 작은 물건들은 이렇게 다섯 칸으로 나누어진 투명 정리함에 넣어서 보기 쉽게 정리해봤습니다. 연필이나 바로 사용하고 싶은 메모지를 넣어두면 눈에 잘 보여서 쏙쏙 뽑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. 부분 선반에는 귀여운 소니엔젤들과 산리오 피규어들 그리고 인형들을 진열해뒀어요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사랑스러움을 컨셉으로 책상 공간을 꾸며봤는데요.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 많아서 책상에 앉을 때마다 즐거운 시간이 될 것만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